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 특수치료대학원 행정실입니다. 오늘은 합격자 발표일 전날입니다. 먼저 합격하신 분들께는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아쉽게 불합격하신 분들께는 저희 대학원에 관심 가져주시고 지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내년 일 학기에도 신입생을 선발할 예정이며 십이월 초 전형 예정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대학원 팔 개 전공 모두에서 신입생을 선발하며 시월부터 홈페이지에 공고할 예정입니다. 예비 합격자의 경우 합격자 발표 시 예비 합격생임을 공지해 드립니다. 그러나 따로 예비 합격 번호를 안내하지는 않으며 합격자 중 결원이 발생할 시 순번에 따라 개별 유선 안내드림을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내일 오후 두 시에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합격자 확인은 처음 여러분들께서 원서 접수를 하셨을 때처럼 가천대학교 특수치료대학원 홈페이지 공지사항의 관련 링크를 누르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먼저 성함과 생년월일, 수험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후 합격자 발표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격 확인창 우측 상단에서 합격증과 등록금 고지서를 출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합격자 등록 기간은 유월 십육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이며 등록금 고지서에 안내된 계좌번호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에서 안내드린 계좌 외에 다른 계좌번호는 없고 신용카드 결제, 분할 납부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등록기간 내에 미등록하실 경우 합격이 취소됩니다. 등록금을 송금하신 후 등록금이 잘 입금되었는지에 대해 많이 전화 문의를 하시는데 은행을 거쳐 학교로 입금이 되기에 확인에는 하루가 소요됩니다. 이 점 꼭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많이 문의 주시는 부분은 안내된 계좌로 입금이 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이 경우 대부분 입금액이 정확하지 않아서 입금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등록금 사백사십삼만 구천 원과 입학금 구십팔만 사천 원을 더하면 오백사십이만 삼천 원인데 끝자리가 일 원이라도 틀리게 되면 송금이 되지 않습니다. 아울러 고지서에 안내된 입금 시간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액을 끝자리까지 정확하게 보시고 등록금과 입학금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또한 원서 접수 당시에 신청하신 장학금이 있다면 등록금 고지서에 감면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외에 등록금 고지서를 보시면 원우회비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입학 당시에 원우회비를 꼭 납입해야 하시는지 문의하십니다. 원우회비는 학교에서 관리하는 것이 아닌 특수치료대학원 원우회라는 자치기관에서 운영하는 기금입니다. 대학원의 다양한 행사와 원우들의 복지를 위해 조성된 기금이니만큼 많은 원우분들이 납부하고 계십니다. 신입생 여러분들께서도 협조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원우회비를 납부하지 않으셔도 합격에 지장이 있거나 입금에 오류가 나지는 않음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등록 절차를 마무리하시게 되면 다음 순서는 신입생 오리엔테이션과 수강 신청이 남아 있습니다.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은 현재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 여섯 시 지난번 입시 설명회를 했던 국제홀에서 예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행사이나 직장 및 개인 사정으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 저희는 오리엔테이션 장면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자료 또한 피디에프로 올려드릴 예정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울러 수강 신청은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일일까지인데 첫 수강 신청이니만큼 긴장도 되시겠지만 교수님, 선배님, 행정실의 안내에 따라 진행하시면 되고 추후 정정 기간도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장학재단의 학자금 대출을 신청하실 신입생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먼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을 하십시오. 이는 학교에서 담당하는 업무라기보다는 한국장학재단과 학생 여러분들께서 함께 진행하시는 부분입니다. 학교에서는 추후 장학재단에 여러분의 합격을 확인해 드리는 절차를 맡고 있습니다. 한국장학재단의 학자금 대출 기간은 재학생의 등록기간인 팔월 말경 열리기 때문에 신입생 여러분의 경우는 먼저 등록금을 납부하시고 추후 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 기간을 다시 확인하셔서 그때 대출을 다시 신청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합격생 여러분들을 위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합격을 축하드리며 구월 일일 개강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행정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